방금 방금 방송사고 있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왜요, 왜요, 왜요?
잘못하고 제가 방송을 멈춰버렸습니다. 일 부와 이 부가 나누게 되었는데요. 네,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어차피 길어질 거. 아, 그리고요. 여기 이 판만 끝나고
아, 예. 네, 네, 연민아 씨가 네, 개소리를 하는데 아무래도 저희 집 난이와 같은 수준이 된 것 같습니다.
괜찮죠?
무슨 지금 캠방을 하자고 뭐 그런 소리를,
왜요?
심각한 소리를.
재밌잖아요.
뭘 재밌습니까? 저의 얼굴이 들통나는 게 재밌습니까?
그럼 저만 할래요.
아, 맘대로 하세요. 아유, 전 몰라요.
감사합니다. 모자이크 해드릴게요.
아유, 뭘 모자이크예요. 모자이크를 어떻게 해, 당신이.
할 수 있죠. 그, 그거.
아이고, 네? 정말로요?
네.
진심으로 하는 말인가요?
네. 진심.
못 믿겠습니다.
사실 동영상 말고, 아, 아, 뭘 깔으면 할 수 있긴 있는데 깔으기 싫으시니까.
근데 제가 보니까 여기 녹화 시작이라고 있습니다.
저 그러면 제 핸드폰 갖고 와서 저도 찍어도 되죠?
맘대로 하세요. 저한테 물어봅니까 왜? 정말 또, 정말 저 기분 나쁩니다. 제가 무슨 선생님이라 되나요?
가만히 있어. 아니요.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또다시 저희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뒤치. 아, 뒤치가 먹혔죠. 그렇다면 저기서 옆치. 옆치가 먹혔습니다. 제 뒤에 어떤 떼기가 나온 것 같은데 나왔네요. 네. 아, 뒤졌죠? 아! 한 마리는 죽이고 왔습니다. 네, 좋아요. 뭐 이 정도면 저는 만족합니다. 어쨌든 한 마리 죽였잖아요. 좋았어. 나의 컨트롤. 한 대 살려주요. 이겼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번에는 잠복으로 가겠습니다. 준비 완료. 아, 죽었습니다. 잠수 타는 인간이 있네? 미쳤나.
네, 복수! 으흐, 모두 다 죽여주겠다. 여기서 꿀파밍을 하겠습니다. 꿀파밍. 어? 다 뒤졌네요? 와우, 판타스틱. 누굴까요? 하, 저 새끼 죽여버리고 싶어요. 너도 마찬가지야. 아이고, 들켰어요. 들켰어요. 네, 갑니다, 여러분.
저 이어폰 끼고 할게요.
이어폰을 끼다니 저한테 방송을 돌려주기 싫은 건가요?
아니요, 아니요. 그런 거 아, 아 그래요. 이어폰 뺄게요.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대신 소리 좀 좀 줄여주실래요?
아이고, 죽었습니다. 알겠습니다. 같은 시간에
잠시만요. 친구한테 전화하려고.
방송을 하는데 그런 말을 하더니 정말 예의에 어긋나군요.
아니, 전화하려고요. 친구야, 늦은 시간. 엄마한테.
아이고.
엄마! 잘못 걸어서 친구한테 전화 와서 걸으려다가.
네, 그렇다면 다시 방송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아, 맞다. 방송 중 죄송합니다.
아! 아!
여보세요. 너무 늦은 시간에 전화해서 미안해. 못 받았어.
방송 중에 친구랑 전화한다.
왜, 왜? 아니요, 아니요. 얘기해봐. 아, 그러면 우리 그럼 심심할 때 다 우리 다음 주 목요일 날 어때?
아이고, 죽었어요.
노는 거. 알았어.
지금 방송 중에 약속 잡고 있어.
안녕.
저런 사람 처음 봤어요, 저. 네, 저희가 졌어요.
뭐 하시는 거예요? 친구 전화하시는데, 제 전화하시는데.
저희가, 저희가 졌어요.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방해가 돼가지고, 네.
전 그러면
영민아 씨, 혼내줘야겠죠?
아니요.
여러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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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뭔 소리세요? 저 그러면 캠방 할게요.
아, 캠방을.
저만 저만 저만.
와, 진짜 심각하다.
왜 그러세요?
아유, 저는 절대로 지금 캠방 안 합니다.
아 진짜.
알아들으셨죠?
잠깐만요. 저 그러면
저는 구독 백 명이 될 때까지 절대 캠방 안 합니다.
잠깐만요. 저 캠방 할 거니까. 아 귀여워.
미쳤어.
저 그러면 해보도록 할 테니까 조금만 조용히 해주세요.
안 돼, 살려줘.
죄송한데요.
뭘 깨, 조금만 조용히 해줘.
아니, 해도 되고.
어머, 잠깐만.
아휴, 저희는 그냥 게임이나 합시다.
그래, 시간이
여러분, 근데 그거 명심해주세요. 저는 게임 비제이예요. 뭐 캠방, 뭐 먹방, 뭐 그딴 거 안 할 겁니다.
아, 바쁘다.
뭐 먹방, 뭐 대먹녀 그딴 거 안 해요. 저 절대 안 합니다. 전 게임 비제이예요. 명심하세요, 여러분. 그래도 여러분들이 원한다면 구독과 추천이 아주 난무한다면 저는 하겠습니다.
전 그러면
여러분들이 원한다면 저는 뭐든지 하겠습니다. 엉덩이를 보여달라 해도 아주.
말도 안 돼.
여러분들이 추천과 구독을 천 개 이상 한다면 정말로 할 겁니다. 와우! 멋있게!
잠깐만요. 자. 네, 안녕하세요. 저는요, 송채원인데요. 제가 오늘 캠방을 할 거예요. <laughs> 지금 옆에 소리가 날 수도 있는데 그거는요, 어떤 분이 제 옆에서 게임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예.
와, 저기서 지금 방송하는데 그딴 식으로 말하잖아요.
그리고 여기는 사촌 이모네 집이고, 사촌 이모네 집이라서 조금 제가 좀 낯설어요.
저 정말 기분 나쁩니다, 저거.
그러면 <laughs> 저 그리고요, 한 가지 고백할 게 있는데요. 저
네, 누구한테 고백하실 건가요?
아니 그런 고백 말고요.
아, 네, 알아요.
시청자들한테
안다고요.
시청자들 아, 아 저는요 이제부터 게임 방송도 조금 할 예정이에요.
아, 참.
그리고 저 못생겼잖아요.
게임 방송 지금부터 안 했나요? 지금까지?
네, 저 미니어처 만들기만 했는데요.
와우.
저 그리고요, <laughs> 제 얼굴 못생겨도 제 얼굴 못생겨도 비난하지 마시고요. 그럼 이상이었습니다. 재밌으셨다면 구독 and 좋아요 눌러주시고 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캠방을 하네, 정말로.
뿅.
뿅 개불.
원래 이거 미니어처 하는 사람들이 이래. 아니 처음부터 다시 할래. 이상해.
아이고, 참. 진짜 비제이인 줄 알겠다.
비밀 수도 있어. 응.
기본에 충실하자. 김태현입니다.
자, 한다.
근데 게임 방송도 할 거라는 거는 고백이 아니라 통보야. 그런 거라면은 조금 더, 어, 뭐, 응? 이게 고백이라고? 뭐 이런 말은 안 들을 수 있어. 알겠지?
응.
나는 이게 비난하는 게 아니야.
어머나.
당황.
아, 맞다. 방송 중이었지?
어?
죄송합니다.
어?
죄송합니다, 여러분.
어, 몰랐어, 나도 진짜.
아, 저, 여러분, 여러분을 무시했네요, 저희가. 아이고.
네, 어쨌든.
여러분.
아, 나 할 거니까 진짜 그건 해.
할 수 없다. 아, 사죄를 해야 되는데, 이거. 아, 어떡하지? 아, 캠방 할 수도 없어.
자, 진짜 캠방 시작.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면미나라고 유튜브에다 치면은 나오는데, 네, 하세요.
아니에요, 저 송채연이에요.
아, 송채연이에요?
안녕하세요, 저 송채연입니다.
네, 송채연이라고 치면 나온다네요.
오늘은 제가 캠방을 할 건데요. 옆에 소리는요, 어떤 분이 제 옆에서 게임 캠, 아, 게임 방송을 하시고 있으니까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제가 캠방을 한 이유는 하고 싶었는데 이렇게 막 이렇게 찍는 거 진짜 예쁠 것 같아서 했는데, 여기 그리고 사촌 이모네 집이고요.
네. 정확히 말하자면 작은 이모.
아니죠, 큰 이모지. 큰 이모네 집.
아, 그렇구나. 죄송합니다, 여러분.
오빠한테도 큰 이모고.
아, 맞다! 지금 방송 중이지? 아씨, 어떡하지? 여러분.
<laughs> 지금 방송 중에 막 이런 얘기가, 사적인 얘기하고 있어요 지금 옆에서.
여러분, 죄송합니다.
근데 그거 너무 오래 한 거 아니야? 아, 죄송해요. 어, 저는 캠방을 한 십 분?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 분? 이 정도밖에 안 할 거예요. 옆에서 한번 조금 볼까? 셀카 모드로 돼 있으니까. 네, 여기가 사촌 오빠는 아니고, 사촌 오빠는 아니고, 음, 그냥 오빠죠, 그냥.
<laughs>
친오빠는 따로 있고. 저 예쁘진 않지만 비난은 하지 말아주시고.
네, 예쁘지 않아도 못생기지 않았잖아요, 솔직히. 여러분?
그, 그 부분 잘렸다, 일부러. 멈출 수 있거든.
여러분! 비난하지 마세요. 아, 맞다.
아, 너가 방송 중이야.
내 방송을, 내 방송을 더 소중하게 여겨야지.
아하, 진짜 너무 창피하다. 여기는 그냥 이모네 집에서 지금 좀 소리가 들릴 수, 그, 저 오빠 소리 말고 다른 소리가 들릴 수도 있으니까 그 점 부탁드리고 양해 부탁드리고, 여긴 지금 이모네 조그만 방이고, 조그만 방이 하나 있어서 거기에서 시끄럽지 않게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여러분, 죄송해요. 여러분, 죄송해요. 여러분, 죄송해요. 여러분, 죄송해요. 여러분, 죄송해요. 정말 죄송해요. 네.
제 얼굴 예?
저 정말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옆에서 떠드는 걸 양해 부탁드려요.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도 조금 있으면 옆에 오빠처럼
죄송합니다. 게임 방송.
게임 방송을 할 것 같아요.
여러분, 죄송해요.
저는 어때까지 미니어처 만들기만 했잖아요.
지금까지
<laughs>
앞으로 절대로, 이제부터 절대로 딴 방송에 신경 쓰지 않겠습니다.
네, 그럼 이상, 아니야, 이상 광고 너무 짧으니까 제가 그러면 좀 퀴즈 하나, 옆에 분이, 옆에 그 오빠가 저한테 퀴 좀 물어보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여러분, 시작합니다! 새로운 시작!
자, 무, 마, 물어보고 싶은 거 물어보세요.
아, 나, 나, 내 방송이야. 여러분들 죄송해요.
아, 빨리 물어봐.
그렇다면 여기까지 카키입니다.
<laughs> 아, 진짜 아빠, 진짜.
네, 구독과 추천 꼭 눌러주세요.
아, 진짜. 아, 오빠, 빨리 한 번만, 딱 하나만 물어봐.
꼭. 네, 지금까지 카키였습니다.
아, 진짜 딱 하나만 물어봐. 딱 하나만. 딱 하나만, 진짜 오빠.
에이씨, 기다려봐. 게임해야 돼. 뭐, 알았어, 물어볼게.
내가 잠깐 멈췄어.
너, 너,
뭐 물어볼래?
너 대체 왜 게임을 안 좋아하는 거야?
자, 시작한다. 시작. 네, 오빠가 드디어 허락해 주었습니다. 네, 물어보세요.
네, 연민아 씨는 어째서 마크를 안 하는 거죠?
저 마크 하는데요?
싫어하잖아요.
좋아요. 되게 좋아요.
아, 그래요?
되게까지는 아니고 좋아요, 그냥. 근데 오빠가 비제이용 컴퓨터를 차지하고 있어서 못하는 것뿐이에요.
에이씨,
핸드폰으로 아주 가끔씩 틈 날 때면 하고 있어요. 꾸준히.
그렇구나.
네, 그렇게 저는 마크를 왜 싫어하냐, 싫어하는 건 아니고 못하는 그 중독성이 없.
아, 근데
네.
질문이 있습니다.
네, 말해주세요. 말씀하세요.
네, 왜 연민아라고 하셨죠?
아, 유튜브에선 송채연으로 돼 있고요.
예.
제가 연민아라고 한 이유가 제가 처음에 한 뭐 연희 뭐 이런 거 하려고 평범한 거 하려고 했다가.
예.